안녕하세요. 바울교회 김훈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결가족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신학자이자 종교개혁가인 마르틴 루터는 수도원에서 거룩하게 살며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깨끗하게 평생을 살려고 했지만 진정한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내 죄, 내 죄라고 말하며 고민했고 이십팔 개의 성계단을 무릎으로 기어 오르내리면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려고 노력했지만 헛수고에 불과했습니다. 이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많은 노력에도 해결되지 않았던 죄사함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중 에베소에 머무르고 있을 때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다른 복음을 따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 믿음과는 달리 율법의 행위와 할례를 따라가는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은 인간적인 성취로 되는 것이 아니며 오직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진리를 선포하였고, 바울은 복음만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오직 믿음에 바로 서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개인의 이기심이나 인간관계, 세상 풍조의 영향을 받아 잘못된 신앙의 걸음을 걷고 있다면 마틴 루터와 사도 바울이 외치는 오직 믿음과 오직 복음을 마음에 새겨 온전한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할 때 본문 십사 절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복을 개인과 더 나아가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하게 되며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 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든든한 교회 되게 하소서. 두 번째, 세상과 타협하거나 물들지 않고 오직 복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인된 삶으로 선한 영향력을 선사하게 하소서.